민보라의 하우스투어. 어, 돌이에요, 돌. 여기서부터 다 수납이기 때문에 일단 거리가 사 미터. 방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인데 뭐부터 볼까요? 자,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유동자금 삼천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미나투. 안녕하세요. 민보라의 하우스투어 리포터 민보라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아이와 함께 생활하기 좋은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잘 빠진 아파트형 넓은 크기에 세대별 창고까지 있어서 거주하기가 아주 좋은 곳이에요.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도보로 통학 가능한 학세권이고요. 어린이 공원이 바로 앞에 있어서 아이와 함께 여가생활도 즐길 수 있는 공세권입니다. 경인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를 자차 오 분대에 진입할 수 있어서 서울권으로서의 출퇴근도 편리한 위치고요. 도보 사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시면 일 호선, 오 호선, 칠 호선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 재래시장, 은행 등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고 있으면서 중동 신도시 상권에 인접해 있는 오늘의 현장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나투. 네, 총 한 개동 오 층까지 높이의 십육 세대고요. 어, 사십 평형과 삼십이 평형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에는 개별 창고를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 백 퍼센트입니다. 미나투. 네, 우편함이 있는데요. 무인 택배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역시 계단이 없이 유모차나 휠체어가 편하게 지나다닐 수 있게끔 계단이 없네요. 네, 평형대는 사십 평형 정도 된다고 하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전실서부터 이렇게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가 다 이렇게 템파보드가 딱 둘러져 있어요. 그 도배라던가 뭐 도장이 아닌 템파보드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신발장이 하나, 둘, 세 칸인데 되게 좀 실속 있게 구성을 좀 잘 짜놨어요. 그리고 일괄소등, 일괄소등 설치가 되어 있네요. 중문이 약간 브론즈 컬러에다가 하얀색으로 띠가 둘러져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는 중문입니다. 어, 여기는 하나, 둘, 셋, 쓰리베이 아파트형 구조로 이렇게 쓰리베이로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인데 원체 음, 평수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네요. 주방 한번 살펴볼게요. 미나투. 일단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 네, 굉장히 동선이 편한 구조인데요. 일단 냉장고 자리가 두 개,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 수납이기 때문에 이쪽 벽면은 전부 다 수납으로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디귿자의 구조에 어, 요거는 밥통장이 있고요. 요게 굉장히 깊은 장이기 때문에 수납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조리대가 이렇게 있고 어, 식탁 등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식탁 자리인 것 같아요. 사 인용에서 육 인용까지 커다란 식탁을 이렇게 놓으셔도 어, 넓게 쓰실 수가 있고요. 공간이 워낙 넓으니까 큰 식탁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볼이 앞에 이제 거실을 보고 있는, 네, 티비를 보면서 설거지를 할 수 있는 커다란 싱크볼이 이렇게 설치가 앞을 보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다 조리대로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네, 용량이 넉넉한 에스케이매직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쿡탑 있고요. 어, 티비를 닮은 렌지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럼 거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거리가 사 미터 넉넉해요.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소파나, 어, 장식장 같은 거 큰 거 좀 놓으셔도 그렇게 좁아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대리석으로 꾸며놨는데 굉장히 좀 뭔가 좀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어, 돌이에요, 돌. 샤시는 튼튼한 케이씨씨 창호가, 어, 난방도 좋고 이거 소음 조용하죠. 네, 소음도 다 차단해주는 튼튼한 샤시고요. 에어컨은 없어요. 에어컨은 여러분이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편을 보시면 우리 집 소파가 좀 어둡다 그러면은 이거 밝은 벽면을 적절하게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하얀색으로 꾸며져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넓어 보이고 깨끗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이거 되게 특이하게 벽지예요. 벽지 되게 특이한 벽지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작은 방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작은 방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원체 기본 평수가 여기가 크다 보니까 작은 방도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데요. 여기 세탁실이 있거든요. 세탁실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세탁기 설치하시고 여기다가 다른 거 이제 선반 같은 거 하셔서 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요. 창문이 굉장히 커다래요. 커다란 창문이 환기가 잘 되는 큰 창문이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화장실로 한번 가볼게요. 어우, 넓어요. 네, 테라조 타일이 바닥에서 벽까지 이어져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 그런 타일이고요. 어, 약간 좀 은은한 밝은 그레이 컬러에 포인트가 까만색으로 이렇게 샤워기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까만색 포인트가 곳곳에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어, 샤워하시면 되고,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변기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젠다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실용적이겠죠?
미나투. 네, 전체적으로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거실 주방은 굉장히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는 헤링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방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인데 뭐부터 볼까요? 자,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laughs> 중간에 수납장이 굉장히 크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 되게 넓어요. 이 정도면 서랍도 굉장히 깊은데요. 깊은 서랍과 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알뜰하게 실용적이게 네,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안방 먼저 보겠습니다. 어, 역시나 안방이어서 되게 넓어요. 어, 색감을 이렇게 단차를 뒀기 때문에 조금 더 높아 보이기도 하고 넓어 보이기도 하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를 줬는데 이 집이 전체적으로 창문이 좀 다 커요. 넉넉한 사이즈 창이기 때문에 채광도 좋고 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안방 화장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안방 화장실 사이즈인데 타일이 아까 메인 욕실하고 똑같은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뭔가 좀 깔끔하고 은은한 느낌을 주는 타일이고요. 여기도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커다란 수납장, 네, 메인 욕실에 달려있을 법한 커다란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미나투.
그러면은 여기가 작은 방인데 어, 작은 방이 넓어요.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의 작은 방. 어, 역시나 창문이 커다랗게 있고요. 여기도 은은한 푸른색으로 단차가 나 있어서 요 색감이 저는 좀 더 괜찮은 것 같네요. 굉장히 넓은 <laughs> 작은 방입니다.
미나투.
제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포인트 일, 넓은 평수. 포인트 이, 서울로서의 편리한 출퇴근. 포인트 삼, 유동자금 삼천만 원. 네, 문의사항은요, 여기 번호로 전화주세요.
민보라의 하우스투어.